맞아요. Clicker 진짜 무서워요.
Everything is totally cool.
오, 아이템, 소중한 아이템. 아, 근데 총알 좀 주세요.
Give me a hand with this.
야. 야야, 나 체력도 없는데. 오.
You alright?
It's nothing.
Let's search for supplies.
보급품을 찾아보자. 총알 줬다, 총알.
Shit.
오.
Oh, that was intense.
총알 8발 있습니다. 8발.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그래요. 이런 세상에서는 생필품과 보급품 같은 게 필수죠. 뭐 물, 알콜이죠, 알콜. 아직 칼밖에 못 만드네.
Here, patch yourself up.
Appreciate it.
구급약을 줬어. 다행이다. 아, 구급약을 만들 수 있나 보다, 이제. 오케이. 헝겊과 알콜이 있으면 이렇게 구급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구급약을 써주고, 체력 가득 회복해줬고. 아, 분위기 무서워. 아, 참, 저 이 게임 하고 나서 에얼리언 그 아이솔레이션도 마저 할 거거든요. 처음부터 다시. 아, 그 게임 진짜 잠깐 해봤는데 완전 어렵던데. 무섭고. 아, 나 공포 게임을 이렇게 잘 못해서 큰일 났습니다. 네. 세모를 눌러 칼로 문을 여십시오.
All right.
이렇게 칼로 문을 따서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있어요. 그 대신에 칼을 하나 소비를 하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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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칼을 하나 소비하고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맘 단디 먹겠습니다. 근데 잠깐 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야, 근데 도전의식이 생겨서, 아마 제가 다음 주에 할 것 같아요. 총알 13발 이 정도면 됐고, 왜 여기서 안 내려가고 있니? 이쪽이 아닌가 봐.
Oh, boy.
오케이, 아이템. 오.
Up there. Look.
아, 여기 이쪽 위인가? 아, 위로 가자는 얘기죠?
Just see if there's a way through.
팀플레이 좋죠. 자, 누님, 나도.
It's clear. Come on, Ellie.
그래, 그래. 엘리야, 엘리 먼저. 엘리야, 얼른 올라가.
Come on. You got it.
좋아. 아, 누님, 나도 올려주세요.
Okay.
누님. 나도.
Come on, let's go. Clickers?
Clicker. 쟤네들은 눈이 안 보여요. 눈이 안 보이는 대신에 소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유인했죠? 이때다. 빨리 가, 빨리 가. 잠깐만, 내가, 오, 뭐 하는 거야? 쟤 지금 병 맞고 지금 어디서 날라온지 모르나 봐. 내가 칼이 있구나. 좋아.
That's a way out.
칼로. 암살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암살은 개뿔. 조심해서 한번 도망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실수 안 하고. 자, 죄송해요. 원활한 진행을 지금 못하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소리에 반응 안 하네, 이놈이. 이쪽이야. 오케이.
That's a way out. Over the scaffolding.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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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긴장감이 좀 있습니다. 게임이. 네.
Here you go, ladies.
All right.
빨리 와, 아가씨들.
Come on.
저기서 뛰어내려 막. 좋아. 왜 안 가?
Ah, this is crazy. Just don't look down. Are you serious?
와. 엘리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와. 이런 거 실제로 가면 진짜 무서울 텐데. 오.
Come on, Elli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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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Don't look down. Just don't look down. You're okay. We got away through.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권총. 오, 총을 주네요. 리볼버. 새무기 리볼버. 이곳에 각목이. 좋아, 각목. 리볼버 한번 써보겠습니다. 리볼버 얻었으니까. 무슨 소리가 나는데? 좋아. 쇠파이프. 쇠파이프로 바꿔주고. 뭐야. 적이다. 일단 이놈부터. 오, 리볼버 탄을 주고요. 지금 두 명, 한 두 명, 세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기. 저기 있다. 뭐야. 이 녀석이. 깜짝이야. 여기서 뒤로 돌아오면 어떡합니까? 어휴, 아이고. 이러지 마세요. 이거 놔. 일단 후퇴. 작전상 후퇴. 워워워워워. 여기 각목 다시 주워주고. 야, 야.
비켜, 비켜, 비켜. 와, 난이도가 하나 올라서 그런지 잘 안 죽네. 오케이. 아이템 잘 챙겨주고. 다 처리한 것 같아요. 각목 새거. 오케이. 체력 회복약. 오. 이쪽인가? 오케이. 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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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지나가.
All right, Tess, go.
뒤에 아이템 챙겨야겠다.
All right, hold on.
오케이. 오. 뒤에 아이템, 아, 한 발. 오케이. 아이템들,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오, 감사합니다, 아이템. 오. 이쪽에도 아이템. 아유, 구급상자. 좋아, 좋아, 좋아. 체력을, 풀 체력으로 만들어 놓고. 아, 이쪽으로 가야죠. 좋아. 이쪽인가? 이쪽이군요. 와, 이거 제가 이 게임 처음 했었을 때는 여기 길 못 찾아갖고 여기서만 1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빨리 오는 걸.
와, 길 잘 찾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잘 찾고 있는 거 <laughs> 맞나? 왠지 도는 것 같은 이 불길한 예감은 뭘까요? 오, 저기 아이템이. 빨리 와. 저기도 아이템이. 좋아. 오케이. 여기 아이템 많다. 아, 행복해. 좋아, 좋아, 좋아. 화염병. 화염병을 입수했어요. 오케이. 방금 무슨 소리야? 화염병은 위험하니까 지금 들고 있지 말고 총으로 바꿔주고. 와, 어둡다. 이 길이 막혔네. 뭐지? 파이어플라이 지도. 뭐야. 여자아이 14세 빨간 머리. 그러니까 파이어플라이가, 일단 파이어플라이 접선을 하기로 했었으니까 이런 거를 갖고 있나 봐요. 얘가 파이어플라이 사람이었나 봐.
See? They're not our guys.
자, 주변에 아이템 다 챙긴 거 같고요. 오케이. 아이템 잘 챙긴 것 같고, 여기로.
Over there, see him?
Shit.
Clicker죠. 소리에 반응하는 clicker예요.
Almost out. Okay, Joel, you take point. I'll watch the rear. Ellie, no matter what, you stay right on his heels. Sure. You stay sharp.
I got it.
오케이. 소리를 내면 안 돼. 조용히 움직여야 돼요. 총알, 총알, 총알. 잠깐. 총알 15발짜리로 바꿔주고. 칼이 없네? 칼 하나 만들자. 칼 만들고. 잠깐, 잠깐, 잠깐.
아, 칼이 한 번 쓰면 바로 부러져. 또 있나봐, 또 있나봐. 어디지? 아, 이쪽이구나. 와, 맞네. 다 죽이지 말고 길을 막지 않으면, 네, 이렇게 숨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해서. 야야, 뛰어다니지 마, 뛰어다니지 마. 왜 저래, 이 누나. 오, 얘네는 좀비죠, 그냥. 얘네는 보면 반응해요. 오케이. 와, 긴장감이. 아예 한 바퀴 돌았잖아. 이거 왔던 곳이잖아. 아이, 길이 어디야? <laughs> 아, 이쪽인가? 야, 어두워서 분간이 안 되네요, 길이. 아, 이쪽으로 왔던 곳이잖아. 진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놈도 온 김에 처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뒤로 돌아서. 야, 총 쏘지 마, 총 쏘지 마. 애들 다 몰려오는데. 총 쏘지 마, 총 쏘지 마. 소리 듣고 왔나봐. 소리 듣고 왔나봐. 소리 안 내면 안 들켜요. 소리 듣고 왔나봐. 데렉에게 보내는 쪽지. 34378? 뭐지? 오케이. 저기도 있네. 아, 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숨어서 일로.
반응을 안 해요. 못 들었나봐.
That's the way to do it.
오케이. 구급약품 만들 수 있고, 두 개 만들 수 있죠? 두 개 만들어 놓고, 칼도 만들어 놓고.
Hurry it up.
오. 이거 한 마리 남은 것 같은데 그냥 때려잡을까? 좋아. 다 처리했나봐. 오, 아니다. 오. 오, 깜짝이야. 아유, 이거 왔던 것이고. 아니, 거의 다 처리했으니까 이제 편하게 다녀야겠네요. 아니, 몰래 갈라 그랬더니 다 처리를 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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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유, 깜짝이야.
Hate those things.
와. 아까 그 비밀번호를 알아서 이게 열린 것 같죠? 원래 저게 잠겨 있어야 되는데 아까 비밀번호를 얻는 쪽지를 발견을 했어서, 다행입니다. 좋아. 아주 샅샅이 수색을 하고 가네요. 근데 길이 어디야? 아니, 누님, 길이 어딥니까? 길 좀 알려주세요. 이쪽은 아닌데. 이쪽인가? 어? 강모.
왜 여기 계세요? 여기 왔던 길 아닌가? 이건 뭐지? 칼. 아, 누님 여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 계세요. 왔던 길이잖아요. 자, 다시 한번 길을 찾아볼게요. 이쪽? 여기 exit인데? 죄송합니다. 제가 길을 헤매고 있죠. 아니, 길이 어디야? 아니, 여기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가서. 다행입니다. 길을 찾았습니다. 오, 다행이다. 아, 드디어 밖에 나왔다. 좋아. 와, 드디어 길을 찾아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To where we going, Tess?
Capitol building's in this direction.
이쪽. 오케이.
How do we get up over this truck?
오.
Let's see what we can find.
아유, 어우. 아, 불에 타면서 오세요. 불에 타면서 형님들. 아유, 어휴. <laughs> 어휴, 막 불에 타면서도 와. 어휴.
They're recently infected. Those soldiers must have just turned.
Which means there's more in the area. We gotta go.
좋아, 이쪽. 응? 뭔가 있는데? 영차, 영차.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누르고 있기.
What? I don't hear anything.
Okay, double time.
They're coming!
오, 뭐 또 온다, 온다, 온다. 빨리 열어, 빨리 열어.
Okay, that's good, that's good, go.
오, 야야야.
You got something on your shoe.
신발? 아, 뭐야.
Gross.
Okay, how do we get out of this place?
Let's find out.
여기서 어떻게 나간다?
So Marlene thinks you're immune?
Well, that's what she believes.
여기서 그동안에 얻은 장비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Well, how were you bitten? I mean, you must have been somewhere you shouldn't find an infected in the zone.
네.
Yeah, I'd sneak out. I was in this military boarding school.
탄찬 용량?
Sneak out?
You know, explore the city. I was in the mall when I ran into infected.
That place is completely off limits. How the hell did you get in there?
I had my ways.
나머지 부품은 일단 아껴놓고,
Anyways, one of those, what you guys call runners, bit me, and that was that.
I see. Were you with Marlene when you were bitten?
No. I went to her for help afterwards.
Knowing her, I'm surprised she didn't shoot you.
She almost did. Hope she's all right.
I told you, it's gonna be fine.
아이템은 빠짐없이 다 잘 챙긴 것 같고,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없구나 지금. 오케이. 이제 일로 나가면 되나? 오케이. 총알을 한 발씩 주네, 한 발씩. 와. 이쪽에도 문이? 이쪽에도 문이 있고 이쪽에도 문이 있네요. 일단 이쪽 먼저. 야, 아이템이 없어. 연결된 문인가? 일로 나가면 되는 건가?
Shit.
어? Shit? 왜 shit이야? 배터리. 오케이.
All right, watch your head. All right, go, go, go.
오메, 오메, 오메.
I'm alive. I'll make my way around.
Look, they're here!
Tess?
Run!
오, 이거 어떡해. 떨어졌어. 좀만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절로 어떻게 가지?
Tess.
저건 적이다. Clicker인가? Clicker네요. 오면 암살하겠습니다. 깜짝이야. 동상이 좀비인 줄 알았네.